따르는 수가 있어요. 경계에 부딪힙니다. 경계는 순경계, 역경계가 있는데 경계에 부딪히가 있는데 이 경계를 이겨내야 돼요. 이걸 명현현상이라는데 쉽게 이야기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끓켜가지고 이제 딱지가 앉았어요. 그래가지고 딱지 밑으로 세 살이 돋습니다. 다 날려갈 때 1번 가렵다. 2번 하나도 안 가렵다. 몇 번?
1번.
가려워요. 아까 무슨 현상이랬죠? 명현현상. 좋아지는 현상이에요. 내가 기도를 하는데 잘 되려고 기도를 하는데 오히려 안 좋은 일이 생겨. 아, 이게 바로 스님께서 말씀하신 마장이구나. 이 경계를 뛰어넘어야 되겠구나. 이 경계를 이겨내야 되겠구나. 부처